법원 가압류 신청에서 결정까지 얼마나 걸리나요? 법원에서 가압류 신청을 접수한 후 결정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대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입니다. 법원은 가압류 신청서와 제출된 증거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심사를 진행하며 긴급한 상황에서는 빠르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가압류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보전하려는 긴급한 요청이므로 법원은 이 요청이 적법하고 필요한지 판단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심리를 합니다. 신청서와 서류가 완벽하고 가압류의 필요성이 명확하다면 법원은 빠르게 가압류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서류 보완이 필요하거나 사건이 복잡한 경우 결정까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. 결정이 내려지면 법원은 가압류 명령을 채무자에게 통보하고 이를 집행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.